정리. 그냥 방에서
네.
특별히 하고 싶은 게 없구나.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 초점의 꼭지점 좌표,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를 구하라. 144. 144 나누면 이거 곱한 게 아마 144일 거야. 그죠? 그럼 여기는 16의 x의 제곱 빼기 9분의 y의 제곱은 1이다. 그죠? 그래서 이 그림이 주축이 이거죠. 그죠? 이거는 허근 나오잖아요. 그죠? 주축이니까 이 그림이 띠리띠띠띠리리리띠띠띠띠 4 마이너스 4. 초점이 오겠다. 그죠? 마이너스. 그죠? 이거 합이니까, 그지? 띠리. 그래도 뭐 있어? 주축의 길이. 뭐야, 이거. 요 길이가 8이죠. 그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 여기 꼭지점이죠. 그죠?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4,0, 4,0. 그 다음에 초점. 했죠? 마이너스 5,0, 5,0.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이 이제 이렇게 돼 있죠. 반대로 숫자가, 아니, 부호만 반대죠. 그럼 나누면 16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9분의 y의 제곱은 마이너스 1. 요거는 그림이 주축이 y축이 돼서 이렇게. 이걸 켤레 쌍곡선이라 그래. 켤레. 알겠죠? 왜냐면 이게 점근선이, 우리 점근선 얘기를 했나? 이게 점근선이 이렇게 나오거든. 점근선 얘기를 안 했구나. 이렇게. 이게 점근선이, 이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야, 이거. 여기는 뭐야? 4의 제곱이고 3의 제곱이잖아. 그지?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3x. 여기 직선이. 뭐냐, 알지? 그래서 이걸 쭉 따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얘랑 얘랑 점근선이 똑같아. 뭔지 알겠죠? 그래서 이걸 켤레 쌍곡선이라 그래. 그래서 요건 똑같이 이건 3, 마이너스 3이죠? 초점 그대로 5, 마이너스 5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주축의 길이는 6. 그 다음에 주축의, 꼭지점의 좌표는 0,3, 0, 마이너스 3. 초점은 주축이 위에 있죠? 그러니까 0,5, 0, 마이너스 5 이렇게. 알겠죠? 아, 점근선 여기 나오구나, 여기. 그죠? 여기 나왔죠? 그죠? 그렇다. 그래서, 그냥 요걸로 하면 되겠다. 보기 2번 요걸로 하는 거지, 그죠? 점근선의 방식 여기 나왔지, 그지? 요거 똑같아. 요거랑 똑같아. 똑같다. 하나, 평행이동. 평행이동은 이거 뭐, 다 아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제, 보기, 이제 우리가 했던 거랑 똑같으니까. 보기 3번을 보면, 9분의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네. 여기가 마이너스지. Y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그럼 이제 원래 식이 평행하기 전에 식이 이거죠. 그죠? 항상 평행하기 전에 이렇게. 자꾸 이제 이 책하고 약간 푸는 방법이 다른데 이유가 뭐냐면 이 2차 곡선은 항상 정의에서 문제를 풀거든요. 그래서 정의를 자꾸 반복하려고 이제 거기서 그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책하고 약간 다를 수 있는데 항상 정의에 의해 갖고 풀려고 그런 거예요. 자, 그냥 요거는 초점 뭐야? 이거 합이죠. 그죠? 그러면 10, 루트 13이니까 x축이 주축이죠? 이게 플러스가 그죠? 그러니까 뭐가 돼? 루트 13,0 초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13,0이고, 그 다음에 중심, 지금 0, 이거 평행 아닐 때는 아까 중심, 여기서 그림을 보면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 중심, 여기 0,0. 그래서 이제 평행이동 뭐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이죠. 그죠? 그대로 더해주면 돼. 3 플러스 루트 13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2. 이렇게. 별거 없죠. 그죠?